샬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모든 그루터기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교회에는 성례전, 즉 성스러운 예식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세례와 성만찬입니다. 이 두 가지 성례전을 때로는 아무 의미 없이 또는 그저 통과 의례 하나로 생각하고 그냥 대충대충 하는 경향이 있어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오늘은 말씀을 중심으로 이 두 성례전의 깊은 뜻을 말씀을 통해 확인하면서 우리의 믿음, 우리의 생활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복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두 군데인데요. 우리 말씀을 화면을 통해 함께 읽으면서 이 공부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마태복음 3장 13절에서 17절 말씀인데요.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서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신대 요한이 말려 가로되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신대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함께 읽습니다. 하늘로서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두 번째는 고린도전서 11장 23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역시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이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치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를 범하는 죄가 있느니라. 아멘.
공부를 시작하기에 앞서 지난 주간 암송 구절 확인하겠습니다. 어디였는지 기억나시나요? 요한복음 13장 14절입니다. 예, 함께 외워보실까요? 시작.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옳으니라. 아멘. 잘하셨습니다. 자, 오늘은 고린도전서 11장 26절 말씀이 암송 구절입니다. 우리 화면을 보시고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다음 질문에 대해 솔직하게 답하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당신이 세례를 받았던 때를 기억하고 있습니까? 그때 당신의 마음은 어떠했습니까? 마지막 질문입니다. 교회에서 성찬식을 행하는 것이 당신의 영적인 성장에 어떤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자, 이제 본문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택한 두 군데의 말씀은 세례와 성만찬의 장면을 묘사하고 있는 부분 발췌한 것입니다. 이 본문을 가지고요, 화면을 통해 몇 가지 질문과 답을 통하여 본문을 조금 더 알아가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신 때는 언제입니까? 마태복음 3장 13절은 말하지요. 이때에 예수께서 갈릴리로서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신대. 이때는 세례 요한이 유대 광야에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전파하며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푸실 때를 말하고요. 이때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요단강으로 세례를 받으러 오셨습니다.
2번, 마태복음 3장 2절 그리고 6절을 읽을 때 발견할 수 있는 세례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2절은 말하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였으니. 6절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회개라는 것이죠. 세 번째 질문, 예수께서 성만찬 의식을 행하신 때는 언제입니까? 고린도전서 11장 23절을 보면은요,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라고 나와 있죠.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성만찬 의식을 행하셨습니다. 네 번째로, 예수께서 성만찬 의식을 행하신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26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이 의식을 행함으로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퍼블릭 라이프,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세례를 받으셨고요. 하나님은 이를 기뻐하셨습니다. 무슨 말이냐고 하면요, 세례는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의 삶을 시작하는 예표와 같은 의식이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에 반하여 성만찬은 예수님의 퍼블릭 라이프, 공생애 제일 마지막 단계에서 일어난 일이고요. 이를 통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당신을 기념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만찬을 행할 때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을 기념하며 더불어 제자로서의 그런 우리의 삶을 결단하는 것이 필요하다 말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세례와 성만찬의 의미에 대하여 조금 더 자세하게 배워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세례의 의미를 세 가지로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세례의 의미는 죄를 씻음을 의미합니다. 세례는 말 그대로 씻는 예식입니다. 우리가 물을 가지고 몸을 깨끗하게 씻는 것처럼 죄를 씻는 의식, 즉 회개가 바로 세례의 첫 번째 의미입니다.
사도행전 22장 16절 함께 읽습니다. 이제는 왜 주저하느뇨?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세례의 두 번째 의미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음을 뜻합니다. 지난날의 나의 잘못된 삶을 마감하는 것이지요. 나에겐 힘과 능력이 없기에 예수의 죽으심과 합하여서 이 잘못된 지난날의 삶을 끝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죽어야지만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것은 꼭 필요한 것입니다. 로마서 6장 3절 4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뇨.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세례의 세 번째 의미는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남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에 참여하여 세례를 받은 사람은 이와 동시에 그의 부활에도 참여하여서 다시 살아나 새로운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그 말씀 안에서 우리의 말과 생각과 행동이 변화되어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되고 또 살아야 하는데요. 이것을 가리켜 성경은 그리스도로 옷 입는 삶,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2장 12절 함께 읽어볼까요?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한 바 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갈라디아서 3장 27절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아멘. 이러한 삶의 과정은 곧 성령 충만한 삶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세례 받음과 성령 충만을 함께 연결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 함께 읽어볼까요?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따라서 세례받은 자의 삶은 이전의 삶과 구분되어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를 만나기 이전의 삶은 예수와 연합하여 이미 죽었고 이제는 그리스도의 인격을 닮은 새로운 인격으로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 도우심을 따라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부터는 크게 두 번째로 성만찬의 의미에 대해서 역시 세 가지로 배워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첫 번째로 성만찬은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는 의식입니다. 우리가 성만찬에 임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만찬을 행할 때에 우리가 그 혀로 떡의 그 감촉, 포도주의 맛을 느끼게 되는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와 몸의 찢기심을 통하여서 내가 구원을 받았구나 감사해야 되고요. 또 동시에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구원의 그 언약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26장 28절 함께 읽습니다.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누가복음 22장 19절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두 번째로 성만찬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됨을 의미하는 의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살을 먹으면서 우리는 예수께서 내 안에 살아계심을 확인하고 깨닫고 그리고 결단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6장 56절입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고린도전서 10장 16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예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예함이 아니냐.
세 번째로 성만찬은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된 지체임을 의미하는 의식입니다. 한 식탁에서 함께 밥을 먹는 사람들을 식구라고 합니다. 우리가 비록 다른 모습, 다른 은사, 다른 삶의 모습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성만찬이라는 한 밥상에서 함께 있을 때에 우리는 비로소 예수 안에서 한 형제요, 자매요, 한 식구임을 경험하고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7절 함께 읽습니다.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예함이라. 결론적으로 우리는 세례와 성만찬 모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삶과 연결되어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 모두 성례전에 참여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의 실존을, 임재를 직접적으로 경험하고 그래서 우리의 현실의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오늘 배운 말씀을 토대로 적용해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첫 번째로 세례와 성만찬에 대해 오늘 배운 내용 가운데 내 마음에 가장 와 닿는 내용은 무엇이었나요? 둘째로, 나의 친구가 곧 세례를 받는다고 가정할 때 그 친구에게 세례의 의미에 대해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마지막으로 당신은 성만찬에서 떡과 포도주를 받으면서 어떤 결단을 하십니까? 그 결단이 당신의 삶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까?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세례와 성만찬의 의미를 확인하며 우리 모두가 날마다 주님과 연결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다시 한번 세례와 성만찬의 의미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과 생활을 분리할 수 없음을 깨닫습니다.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주님을 따라 우리의 삶으로 믿음을 드러내게 하셔서 이 감사의 계절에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을 기억하며 그 사랑으로 우리 주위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베품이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라우폴이라는 사람의 시에는 이런 구절이 있다고 합니다. 실천적인 성만찬은 주님의 이름으로 고통받고 고난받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을 베푸는 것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성만찬 그리고 세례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그 의미를 잘 기억하여서 다가오는 추수감사절 주간에 주님의 이름으로 실천적인 그 사랑을 우리 주위에 베푸는 것은 어떨까요? 추수감사절 주간 행복하게 잘 보내시면서 우리 안에 그 감사의 제목들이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우리 주위에 향기롭게 펼쳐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다시 만날 그날까지 주 안에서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요. 우리 마지막으로 샬롬으로 인사하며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인사하실까요? 샬롬!